안녕하세요. 오늘은 경주 외동읍 괘릉리에 있는 아주 오래된 노거수를 소개합니다. 서낭당 옆에 서낭당 지킴이로 자라고 있는 오래된 노거수입니다. 노거수가 아주 뒤틀리면서 용틀리면서 아주 넘어지고 죽어가는데도 잘 버티고 있습니다. 아름다운 노거수입니다. 이 소나무는 500년도 된 같은 아주 소나무 한번 보세요. 아주 뿌리부터 숲이도 좋고 용틀림하면서 아주 네 갈래로 자라고 있어요. 소나무가 얼마 가지를 못할 것 같습니다. 보호수도 지정이 안 된 것 같습니다. 안내판도 없고 오래된 노거수 같은데 관리를 안 하는 거예요. 동네 주민들이 관리하는 것 같아요. 아주 이렇게 자연스럽게 관리되고 있네요. 경주 외동읍 괘릉리에 있는 오래된 노거수입니다. 노거수 옆에는 오래된 서낭당이 있고, 노거수가 이렇게 뿌리에서 네 갈래로 올라와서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이 노거수는 한 500년이 지난 것 같습니다. 근데 보호수가 아닌지 기록도 없고 안내판도 없습니다. 아름다운 경주 괘릉리의 동네 이름이 어울리게 소나무가 아주 괘릉 소나무입니다. 완전 리얼하게 네 갈래로 뿌리에서부터 올라와서 이렇게 넘어지고 쓰러지고 버티고 있는데 아직도 그래도 살아있네요. 신기하게.
아름다운 노거수입니다. 오늘은 경주 외동읍 괘릉리에 있는 아름다운 오래된 노거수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아주 리얼하게 네 갈래로 자라면서 넘어지고 자빠지도 넘어져서 가지가 부러졌는데도 잘 버티고 살고 있습니다. 아름다운 노거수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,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